농산자조금 제도는 농산물 시장 개방에 맞서 생산자 스스로 품목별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도입됐는데요. 최근 정부가 농산자조금 단체 법적 지위를 비영리법인에서 특수법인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자조금 단체의 위상을 높여 품목별 대표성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권혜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농산자조금 단체의 대표성을 강화하기 위해 비영리 법인에서 특수법인으로 법적 지위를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자조금 단체의 위상을 높여 정부의 유일한 품목 정책 협력 파트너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를 위해 농수산 자조금의 조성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개정 작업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조금 제도는 각 품목을 생산하는 농민들이 스스로 납부하는 거출금과 정부 보조금을 재원으로 해당 농산물의 소비 촉진과 홍보활동 등을 펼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현재 농산자조금 단체는 의무자조금 열여덟 개와 임의자조금 열 개로 총 스물여덟 개가 운영 중입니다. 그동안 자조금 단체는 대표성이 약해 농민 등 회원들로부터 거출금을 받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농식품부는 이 같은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자조금 단체의 법적 지위를 높이기로 했습니다. 현행 법적 지위가 비영리 법인인 자조금 단체를 특수법인으로 전환해 자조금 단체가 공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을 명확히 하겠다는 겁니다. 농업계는 자조금이 특수법인으로 전환되면 생산자들의 자율성이 더 향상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공적 기구로서 명실상부하게 양파나 마늘 같으면 농산물 수급 정책에 있어서 좀 더 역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는 있죠. 생산자들의 자율성을 더 높이는 방향, 그리고 공적 역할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어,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조금 단체의 회원 범위도 개편됩니다. 농민뿐만 아니라 유통, 수출, 가공업체까지 구체적인 범위를 정해 명확히 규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단체 명칭도 한국연합회에서 한국자조금관리위원회로 바꾸고 이사회의 기능을 자조금관리위원회가 수행토록 할 방침입니다. 우선 농식품부는 올해 상반기 농수산자조금법 개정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하반기에 법 개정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권혜영입니다.